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천육백만 원대에서 one pick 차량, 등급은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옵션이 좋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그랜저IG 스펙은 이천십팔 년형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이 가격대에 이 스펙 없습니다. 판매하는 가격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일단 외관부터. 자, 오늘 차량 그랜저IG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주행거리는 조금 많다. 하지만 옵션과 성능이 좋다. 자, 리어 쪽. 그래, 리어 쪽이 이뻐. 그랜저 아이지는 앞쪽보다 후면이 이쁘다. 자, 테일 램프, 범퍼 하단 부분 매우 깔끔한 상태. 자, 오늘 차량 블랙, 광빨이 살아있다. 오, 전동 트렁크처럼 열리지만 전동 트렁크 아니다. 열릴 때만 전동 트렁크 느낌. 트렁크 공간 에쿠스와 맞먹는다. 아직 물기가 안 말랐다. 간혹가다 트렁크에 곰팡이 있는 차량들 보이실 거예요. 요 세차할 때 요거 잘 안 말려 놓으면 곰팡이 씁니다. 특히 여름철. 자, 요거는 말려 놔야겠죠. 촬영 후 트렁크 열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플로어 공간 겁나 깔끔. 뭐 없습니다. 요 키트만 있다. 음. 자, 오늘 차량 측면부도 깔끔하다. 어, 어, 여기 한 판 요 리터치가 들어가네요. 어. 이게 매입 전에 이런 게 잘 안 보이거든요. 먼지가 있어서. 근데 이거는 한 판 해야 돼. 오케이, 서비스. 도색 서비스 들어갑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휠 상태 좋다. 자, 이렇게 중고차 구입하실 때 외판 상태 이렇게 체크하시는 겁니다. 자, 돈이 들어갈 때가 있는지 비용 환산을 한다. 동급 스펙, 동가격대 차량들 비교하셔서 구입 후 지출 비용이 가장 적게 들어가는 녀석이 가장 베스트겠죠. 자, 앞쪽 타이어, 앞쪽 휠 깔끔. 앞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랜저 차량 광빨은 어마무시하다. 자, 헤드라이트, 그릴, 범퍼 하단 부분 깔끔 깔끔. 자, 오늘 차량 이제 블랙 펄이죠. 이렇게 자세히 보면 펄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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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그런데 여기 돌빵 하나 맞았네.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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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자, 검정색 차량이 이래서 관리가 어려워. 이런 상품화 작업을 하기 전에는 약간 먼지들 있잖아요. 그런 거 꼈을 때는 안 보이는데 깔끔하게 해놓으면 옥의 티가 보입니다. 그럼 본넷도 도색 한 판 서비스 들어갑니다. 총 두 판. 앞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휠 상태 좋다. 자, 그래도 전 차주분께서 휠 관리를 잘 하셨네요. 외판 관리는 뭐 저 정도, 그래, 뭐 저 정도는 뭐 준수하죠. 자, 외판 두 판이 미비했다. 두 판 서비스 들어갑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 볼게요. 후석부터. 자, 후석 사용감이 거의 없다. 거의 대부분 차량들이 후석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애기들, 유아, 유치원 다니는 애기들 이제 있는 집들은 어, 어쩔 땐 난장판일 때가 많아요. 막 볼펜으로 어, 세계 지도를 그리는 차량들도 있어요. 자, 그리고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들어가고요. 윈도우 스위치, 후석 열선 스위치 들어갑니다. 하단에 수납 공간 및 컵홀더. 자, 이 시트 빵빵함 보이십니까? 그러면서 측면 에어백.
자, 반대쪽으로 이동. 자, 반대쪽 도어 안쪽입니다. 동일하겠죠? 자, 프라이버시 수동 커튼 있으면 좋다. 근데 그랜저, 진짜 이 그랜저는 이 공간 활용을 진짜 잘합니다. 자, 보십시오. 이 실내 크기가 거의 에쿠스야. 이제 이 럭셔리함은 좀 떨어지죠. 에쿠스나 이큐, 뭐 지구공보단. 하지만 이 넓이 보십시오. 겁나 넓어. 자, 오케이. 콘솔 시거잭 일구, 유에스비 일구, 콘솔 넓습니다. 오케이, 닫아. 오케이, 컵홀더 이구. 오케이, 좋았어. 후석에서 바라본 전면부 모습. 어떻게 보면 센터 fascia 대시보드 쪽이 세련돼진 것 같으면서도 되게 심플해졌어요. 대형 세단 느낌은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대형 세단급이다. 자, 앞쪽으로 이동. 조수석 도어 안쪽 매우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자, 윈도우 스위치, 도어 언락 버튼 확인되고요. 하단에 수납 공간 및 컵홀더, 조수석 전동 시트 스위치, 조수석 시트 컨디션 겁나 좋다. 자, 대시보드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깔끔하다. 자, 운전석 도어 안쪽입니다. 윈도우 관련 스위치, 사이드 미러 관련 스위치 확인되고요. 메모리 시트 스위치 확인됩니다. 하단에 수납 공간 및 컵 홀더 사용 가능하다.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 짜자잔. 자, 그리고 조수석에 walk-in 시트 스위치 보이시죠? 동승자 잠들었을 때 저걸로 이제 시트 조정해 주셔서 편한 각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겁나 편하다. 보이시죠? 나오는 거. 요 뒷벅지, 허벅지 받쳐주는데요. 장거리 운행 시 상당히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요거 되게 좋은 시트 포지션 기능. 자, 그리고 오늘 차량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자, 라이트 상하 조절 스위치, 계기판 조명 조절 스위치, 후측방 경보 장치, 요거 있으면 가장 유용한 기능. 저거 좋아. 자, 그리고 하단에 주유구 캐치, 트렁크 캐치, 티씨에스 스위치 확인되고요. 전동 핸들 스위치 확인됩니다. 오케이. 자, 메모리 시트 지금 움직이죠. 이제 하차 시 하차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뒤로 빠져주고요. 탑승 시 또 원래 설정해둔 포지션으로 움직입니다. 엔진 스타트. 자, 오늘 차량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간다. 그랜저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자, 좌측에 블루투스 미디어 관련 스위치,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 관련 스위치, 핸들 가죽 상태 좋다. 그리고 하이패스 일청 룸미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단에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그리고 옆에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하단에 내비게이션 미디어 관련 스위치, 하단에 공조기 관련 스위치, 냉풍 열선 시트, 운전석 보조석 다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스위치, 그리고 하단에 수납 공간, 무선 충전 패드 및 유에스비 억스 단자 시거잭 일구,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주차 브레이크 확인되고요. 주차 센서 카메라 스위치 확인됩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온다. 오케이. 자, 그리고 글러브 박스 매우 넓다. 매뉴얼 들어가 있고요. 콘솔 매우 깊고 시거잭 일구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 차량 천육백만 원대에서 one pick 차량입니다. 자, 스펙 좋아. 이제 주행 성능까지만 따라와 준다면, 받쳐준다면 이 차량은 그냥 one pick의 one pick입니다. 자, 중고차 구입 시 가장 중요한 주행 성능 테스트 출발하겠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어, 이 운전 시 매우 편안하죠. 이 속도 단속 카메라 이 신경 쓰기가 요새 너무 빡세졌어요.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조금 편하죠. 시선이 이렇게 안 내려가도 돼. 이렇게 보면 보이니까 현재 속도가. 그리고 후측방 경보 장치, 얘는 진짜 필요한 옵션. 무조건 필요합니다. 후측방 경보 장치는 사제로 다셔도 그 비용값 충분히 합니다. 구입하는 차량들의 후측방 경보 장치가 다 있으면 좋겠지만 없으면 달아도 충분한 그 비용값은 한다. 어, 그런데 아이지, 그랜저. 그래, 어떻게 보면 그랜저가 고급차지만 제가 느끼는 느낌은, 아, 그래, 요 천만 원대에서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중대형차, 요런 느낌이에요. 수리비 부분에서도 뭐 에쿠스, 뭐 제네시스 시리즈, 뭐 수입차에 비하면 뭐 이건 진짜 뭐 부담 축에도 못 끼죠. 그래서 많이 팔리는 이유가 그건 것 같습니다. 좋게 말하면 가성비가 좋다, 좀 이렇게 낮춰서 말하면 만만하다. 그래, 그랜저 아이지는 만만해. 자, 그리고 이제 그랜저 아이지의 라이벌은 누가 있냐? 그랜저 아이지의 라이벌은 케이 세븐. 이제 더 뉴 케이 세븐이 중고시장에서는 또 대수가 적다 보니 또 케이 세븐이 인기가 있었는데, 지금 그랜저 아이지랑 올뉴 케이 세븐은 확실히 그랜저 아이지가 선방을 하는 것 같아요. 올뉴 케이 세븐이 그렇게 많이 찾으시지는 않더라고요. 지금 운행하고 있는 속도는 칠십 킬로미터대. 칠십 킬로미터. 자, 그래, 칠십 킬로미터대 한번 느껴보자. 어, 그렇지. 딱 그랜저만의 승차감. 오케이. 그렇게 가볍지도 또 그렇게 뭐 정숙성이 좋다 뭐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랜저IG 딱 요 느낌. 그랜저 포지션은 딱 이건 것 같습니다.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중대형 딱 그건 것 같아요. 뭐 노면이 조금 안 좋아도 막, 아, 차를 아껴야겠다 그런 느낌은 안 들고, 그러면서도 대형 세단의 느낌은 어느 정도 가져가서 사람들에게 대형 세단 느낌은 또 줄 수 있고, 어, 그런 느낌입니다, 저에겐. 자, 정차 중에는 옵션 테스트. 자, 전동 핸들 잘 작동되나? 오케이. 앞쪽만 오토, 뒤에는 수동. 아, 수동이 아니라 원터치가 아닙니다. 누르고 있어야 돼. 어, 근데 이 냉풍 시트가 이 허리 쪽까지 나오네요. 이제 예전 차량들은 요 엉덩이 쪽에서만 냉풍 시트가 나온 차량들도 있었는데, 요즘 차량들은 이제 허리에서도 같이 나오죠. 어, 파스 바른 느낌. 어, 시원시원합니다. 자, 이제 요철 구간 등장. 자, 첫 번째, 아, 핸들 열선 뜨겁다. 오케이, 첫 번째 요철 구간 가볍게 넘고요. 두 번째 요철 구간은 가속 좀 해볼게요. 브레이킹 안 하고 그대로 넘기. 오케이. 세 번째는 브레이킹 하면서.
자, 중고차 구입 어디서 하시든 요렇게 테스트 해보시면 됩니다. 오늘 차량 천육백만 원대에서 one pick 차량이에요. 이제 주행거리가 조금 많아서 부담이실 수도 있겠지만 또 이 주행거리가 좀 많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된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되고요. 근데 천육백만 원에서 주행거리를 좀 줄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옵션을 조금 포기하시던가, 큰 사고 말고 이제 가벼운 사고들이 동반되면 이제 뭐 천육백 대나 천오백 대까지도 나옵니다. 그 차량들도 가성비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사고도 싫다, 키로수도 한 십만 초반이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천팔백 대 아니면 또 많게 천구백 대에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랜저IG 인기 차종이기 때문에 수도권에 한 사백 대, 오백 대 있습니다. 스펙도 되게 다양하겠죠. 가격대도 매우 다양하고 본인이 원하시는 스펙, 가격대 검색이 필요하실 때는 인터넷 주소창에 유일모터스 치시면 저희 홈페이지로 이동 가능하십니다. 본인에게 맞는 스펙, 가격대 보시고 일육사사 육사삼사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차량들 보내고 이 차 고속 테스트. 어, 근데 내가 후측방 이거 작동 테스트 해야 되는데. 오케이, 출발. 차량들 보내고 완전하게 거리를 벌린 후, 오케이, 가자. 어, 그래도 그랜저 삼 점 영이라서 좀 나가네. 오케이, 좋았어. 오, 브레이킹도 나쁘지 않습니다. 대형 세단 뭐 에쿠스급이나 제네시스급에 비하면 조금 떨어지지만 또 어쩔 수 없이 얘가 그 포지션이 딱 그 정도입니다. 그래도 또 그렇게 부족하다 느껴지진 않고, 아무튼 그런 포지션, 그랜저는 그런 포지션이다. 자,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이 후측방 경보장치 빨리 테스트를 하고 <laughs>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아, 이제 이 주변 차량들을 기다렸다가 테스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하하하, 된다 된다 된다. 오케이. 자, 작동 잘 됩니다. 자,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